어머, 가을에 꽃이 피네.
시월에 꽃이 피는 벚나무래. 얘 이름이 시월 벚나무야.
이게 꽃이 피네. 잎이 안 나네.
<laughs> 지금 나가 있네.
나오자마자 얼음이.
<laughs> 잎은 뭐 겨울 나는데 아, 예쁘다. 안녕하세요, 풀도랑 풀맘입니다. 오늘 해솔찬 정원이라고 우리 통영의 자랑거리고 경남도의 민간 정원인 곳인데요. 제가 여기 정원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해솔찬 정원을 구경하고 앉아서 쉴 수 있도록 만든 공간입니다. 보면 가장 안쪽에 보이는 것은 교육장이고요. 그리고 여기 돌로 지은 집은 찜질방입니다. 그리고 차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시월 벚나무라고 들어보셨어요? 이게 그 시월 벚나무인데 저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시월 달에 꽃이 피기 때문에 시월 벚나무라고 한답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이 만약에 해솔찬을 정원을 방문하시게 되면 지금 이 시월 벚나무를 보는 것만으로도 아마 전혀 여기 방문한 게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해솔찬 정원은 그렇게 큰 정원이 아닙니다. 곳곳에 심어 있는 나무들은 수령이 오래되어서 자연적으로 울타리가 되어 있고요. 그냥 보면 대충 무슨 산길처럼 보이지만은 식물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라면 여기가 보물창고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천천히 보고 지나가기에도 좋고 정원이 넓지 않아서 오히려 아늑하고 여유롭게 곳곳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